여러분 큰일 났습니다. 페리카나에서 엄청 큰 상자가 왔거든요? 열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빵! 오! 저 이거, 이거 뭐야 이거? 오! 종이랑 같이 뭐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? 도전장!
사십 년 이상 감칠맛 나는 양념치킨 브랜드 페리카나의 양념 소스를 활용한 상품이 지에스 이십오에 출시되었습니다. 최도전님이 무엇이든 도전한다고 하셔서 저희 페리카나의 상품들을 전부 보내봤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세 가지 미션을 깨시면 엄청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
마지막이 킹 받는데 이건 어렵지 않을까?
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?
아 이거 어떻게 해? 너무 많은데? 그 도전 받아드리겠습니다. 페리카나 대 최도전 누가 이길까? 도전! 일단 한번 꺼내볼게요. 너무 많잖아. 정리부터 해봐. 정리가 안 돼. 저만요 풀고 전부 페리카나예요. 페리카나 전부 뜯어봅시다.
페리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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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리카나.
뜯는 거부터 도전이야. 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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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종이가 있어요. 뜯으면 귀여운 캐릭터가 있어요. 도시락도 뭐 있다. 오 이번에 양념 까는 거부터 미션인가? 언제 다 까? <laughs> 한처럼 쌓이기 시작했어. 아직도 끝이 아니다. 김밥에도 햄버거에도 삼각김밥까지 다 들어있네. 정체가 뭘지? 아니 식탁이 꽉 찼는데 더 나왔어. 드디어 완성. 벌써 소화됐어. 한번 먹어봅시다. 미션이 뭐야 미션이? 미션 일! 페리카나 콜라보 시리즈 오 종 전부 먹기 가능? 아 그러네, 오 종이네. 하나씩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쉽네. 가봅시다. 준비가 됐고요. 다섯 종 혼자서 다 먹을 수 있을까? 도전! 제일 먼저 아 반반 양념 치킨김밥 이렇게 생겼어요. 음 색깔이 달라요. 아 너무 맛있어. 삼각김밥 두 개가 한 세트예요. 마늘치킨 뭐 이렇게 들어있고 마늘향이 확 나요. 치킨 벌써 빨개. 매콤치밥. 아 벌써 매워. 살짝 매콤하고 단무지도 보면 이런 식으로 닭이랑 단무지가 아삭아삭해. 치밥 맛이랑 똑같아요. 다음은 파닭 샐러드. 파닭 파가 들어있고요. 닭가슴살도 안 튀긴 거. 오하 뭐야, 파닭 소스까지 있어요. 뿌리라는 거구나 이렇게. 야 비벼 비벼. 오 맛있겠다. 먹어볼게요. 아 이 아삭함 들리시죠? 닭가슴살이랑 같이 되게 부드럽고 촉촉해요. 맵지도 않고 파닭 좋아하는 분들 진짜 좋아하겠는데? 깔끔하다. 막타 입가심 했으니까 양념치킨 도시락. 볶음밥. 음 양념치킨이네. 이걸 소스까지 듬뿍 뿌려서 음 이거야. 가위로 잘라서 뭐 하려는지 아시겠죠? 넣어서 치밥으로. 음 양념치킨이 페리카나에서 먹던 맛 그대로예요. 매콤달콤해. 아 치킨만 모아서 이제 마지막 양념치킨 버거. 이거만 먹으면 미션이 클리어. 오 빵 보세요. 냄새가 엄청 좋거든요. 먹어볼게요. 양념 미쳤다. 코울슬로 샐러드, 브리오슈 번 엄청 고소함. 매콤 고소하고 소스 맛이 듬뿍. 마지막 한 입에. 아 클리어. 미션 이! 반반 양념 치킨 김밥 혼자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을까? 작게 써놨거든요. 목표 다섯 개 해서 여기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어두워진 거 보면 아시겠지만 저녁이기 때문에 좀 소화가 됐다. 그래도 연속으로 먹는 거면 힘들지 않을까? 도전! 마지막 한 입. 맛을 알겠어. 한 줄이 이렇게 반반이거든요. 마늘치킨 맛. 마늘향도 나는데 치즈 보이십니까? 마늘향이 좋아. 양념? 양념치킨 맛이 확 나. 치밥 느낌인가? 두꺼운 치킨가스에 단무지에 양배추 샐러드까지. 벌써 두 줄 다 먹었어. 세 번째 줄. 마늘간장이 진해. 양념. 양념치킨 소스가 달콤 그 자체. 음, 세 줄 클리어. 슬슬 고비인데? 할 수 있다. 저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십시오. 어디지? 구독. 네 번째 줄 마지막. 마지막 다섯 번째 줄. 먹으면서 생각해보니까 라면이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펼쳐놔, 펼쳐놔. 한 조각까지.
아, 성공! 미션 삼! 양념치킨 도시락 밥알 한 톨씩 먹기! 큰일 났다. 한 톨씩인 줄 모르고 양념에 비벼버렸어요. 두두 이쑤시개 이렇게 한 톨 시작! 안 집어줘! 오, 됐다. 이제 열 톨. 안 되겠어. 한 톨씩만 먹으면 되잖아요. 이조류. 달게 달게. 십 분 경과. 추는 것 같지가 않아. 볶음밥에 양념소스 비벼서 먹으니까 맛있는데요? 먹는 보람은 있어. 구멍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어, 잠깐만. 밥알 한 톨씩 먹기잖아요. 여기 이런 반찬들은 예외인 거네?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. 바로. 아, 양념치킨 너무 맛있어. 치킨무 곁들여 먹으니까 맛있네. 회복됐어요. 다시 가자. 왜 이렇게 덥지? 이 정도면 운동 아닙니까? 아유. 먹고 아삭아삭해. 나머지도. 자, 드디어 절반 한 거 같죠? 치킨 먹어야 돼. 내 쪽으로 다시 밀고. 오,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? 당근 옥수수부터 다 먹어. 깔끔 가자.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남은 건 이것뿐. 갑시다. 마지막 한 톨. 거기에 양념치킨, 치킨무. 아, 인간 승리. 미션 전부 성공. 드디어 다 깼다. 이 모든 걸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미션을 하고 인증을 하니까 박스가 하나. 이게 그 선물인가봐요. 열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게 미션 성공 보상이었어. 페리카나 펠리컨 파우치래요. 어, 뒤에 뭐가 있거든요? 어, 잠깐만, 뭐야 이거? <laughs> 이게 이만 원죠? 몇 개 이게? 엄청 많은데? 하나, 둘, 셋. 스물네 장? 이만 원 곱하기 스물네 하면 어쨌든 엄청 많은 거잖아. 아, 잠깐만. 아까 그 스티커 있잖아요. 자, 보시면 번호가 하나씩 있어요. 사, 오, 십육 번 빠졌다. 이십 번까지 있는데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전부 모으면 선착순 사십 명한테 페리카나 연간 이용권 준대요. 이거 펠리컨 세 장만 모아도 이만 원 상당 모바일 상품권을 백 명한테 추첨한다고 합니다. 그다 이거 세 장만 모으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사기니까. 그래도 이거 아싸. 아, 선물 감사합니다. 최초 공개래요. 페리카나 너무 맛있어서 안 되겠어. 연간 이용권 당첨되기 위해서 바로 지에스 이십오로 떠납니다. 안녕.